여보세요, 어디야?
나? 아, 맨날 회사에서 앉아만 있으니까 살찌는 것 같아서 다이어트 하러 왔지.
다이어트? 누워있는 것 같은데.
아니야, 오늘 얼마나 많이 걸었는데.
어디 그렇게 걸었는데.
비밀.
뭐야. 다이어트 중인데 표정이 이렇게 평화로워?
아, 몸이 가벼워지니까 기분도 날아갈 것 같은가 봐. <laughs>
집이네 뭘. 자기 집에서 누워있는 거 좋아하면서.
아닌데.
그럼 어딘데?
여기.
어, 거기 어디야?
치유의 숲. 어, 이 소리 들려? 새소리?
어, 들려. 공기 진짜 맑아 보인다.
응. 지금 숲 디톡스 중이야.
숲 디톡스가 뭐야?
여기 오는 길에 한참 걸었고 자연 소리에 스트레스는 저절로 풀리고 명상도 하고 요가로 몸도 풀고 완전 다이어트 제대로지.
자기 표정 보니까 아니라고는 못하겠다.
나 좀 더 즐겨야 되니까 전화는 이따 다시 할게.
알았어, 이따 봐. 사랑해.
하, 마음이 먼저 가벼워져야 몸도 가벼워지는구나. 인준아, 나도 너 사랑해.